당신이 생각하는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 같이 알아봐요. 테스트에 앞서 하나의 상황을 드리겠습니다. 5명이서 당신을 횡가를 치고 있습니다. 당신의 머리, 오른팔, 왼팔, 오른발, 왼발을 각각 누가 받치고 있나요? 이성, 동성에 상관없이 당신과 친근한 사람들의 이름으로 지정해보세요. 머리는 당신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신의 중요한 부분을 받치고 있는 사람은 늘 당신을 자극하고 긴장하게 만드는 당신의 라이벌입니다. 만약 딱히 라이벌이라고 생각은 들지 않는데 라는 사람을 지정했다면 당신의 라이벌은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좀 더 노력해서 당신의 라이벌 수준을 높여보세요. 여기서 오른팔은 펜을 나타나는데요. 즉 공부를 아주 잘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꼭 공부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이 친구는 뭐래도 다 잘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만약 당신이 난 내가 최고야 라고 생각해도 속으로는 어떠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잘 생각해보세요. 그 불안감을 가져다주는 사람은 바로 오른팔로 상징되는 사람입니다. 왼팔은 심장에서 제일 가까운 곳으로 당신이 신뢰하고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진심으로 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왼팔을 받치고 있는 사람은 당신에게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이 편하고 안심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이 친구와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세요. 만약 그 친구도 당신의 왼팔을 적었다면 둘은 최고의 짝꿍입니다. 왼팔과는 대조적이며 심장에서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당신이 꺼려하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을 것입니다. 그 친구가 어떠한 의견을 말하면 당신은 바로 반발심을 품게 되지 않나요? 당신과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너무 다가가지 않는 편이 좋아요. 발을 받쳐주지 않으면 곤란하다는 당신의 애매한 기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없으면 곤란하고 조금은 얕잡아 보고 있는 당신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당신은 편하게 그 사람을 이래라 저래라 부려먹으면서 지내고 있어요. 만약 여기서 동성이 아닌 이성의 이름을 적었다면 잠깐 사귀다 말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지 모르겠네요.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재미로 해보는 테스트인 만큼 재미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결과를 알려주세요.